세라씨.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서 언니 기초 케어 하는 거 너무너무 궁금하다고 저보고 선크림 어떻게 지우냐 그러는데 저는 립앤아이로 일단 이렇게 싹 지웁니다. 어, 선크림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뭐 선크림이 뭐 피부에 뭐, 어, 안 지워지네, 뭐가 어쩌네 막 이러, 보이시죠? 빨갛게. 뭐 안 지워지네 어쩌네 막 이러시는데 아니에요 언니들. 음, 다 지워져요. 음, 시간이 지나면 음, 아침 세수할 때부터 이미 싹 지워질걸요? 음. 클렌징 워터로 한 번 더 닦아줍니다. 네, 유분기를 한 번 더 닦아줘요. 폼 클렌징이 잘, 잘 스며들어서 깨끗이 지워질 수 있게 만들어줘요. 언니들 보이죠? 지금 빨갛게 다 보이죠? 음. 제가 클렌징이 이렇게 많아요, 여러분. 그 중에서도 핵심 클렌저 두 가지가 지금 앞에 있는 얘네 두 개. 예, 얘는 완전 딥 클렌징을 해주는 거라 샤워할 때, 예, 저녁에 샤워할 때 해주고요. 얘는 평소 화장 안 할 때나 뭐 운동 갔다 올 때나 아니면 아침에 얘로 해줍니다. 가루 형태예요. 가루 형태인데 물을 살짝 부어서 거품 형태로 만들어 이렇게 비벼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비벼주면 돼요. 얼굴에다가 언니들 진짜 어느 정도 부드러워서 밀려요. 막 손이 밀려. 막 부드러워서 손이 막 밀려요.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정말 시원하고 개운해요. 이렇게 모공 속에 뭐가 팍 빠진 느낌? 음, 한번 써보세요. 음. 미스트를 한번 뿌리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네, 욕실에서 한번 뿌리고 들고 왔어요. 원래 제가 욕실에서 미스트건 앰플이건 크림이건 다 바르거든요. 그냥 원스톱으로. 왜냐면 거기서 바르고 나와야 되지. 나오면 또 다른 걸 만지게 되니까 좀 그렇잖아요. 여러분, 스킨케어는 웬만하면 그냥 욕실에서 다 바르세요. 또 뿌려서 또 광이 나. 어, 어, 닥토를 좋아하시는 분은 요렇게 음, 어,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사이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닦아내시면 돼요. 어, 이렇게 가볍게, 음, 이렇게 은은하게 광이 올라오게끔 해줘요. 네, 좋은 제품은 티가 납니다. 그래서 그 피부과 가서 잡티 뽑은 지 지금 한 이 주, 삼 주 정도, 삼 주 아직 안 됐나? 네, 어, 이렇게 잡티 뺀 데가 붉어요. 어, 에이티 크림을 쓸게요. 한 백 원짜리 동전 정도?
요렇게 조금 남았거든요. 음. 그래서 펴발라줍니다. 요런데 눈가 같은데 약간 좀 세심하게 발라주세요, 언니들. 눈가 같은데. 어. 손등에도 이렇게, 우리가 나이 들면 손이 늙잖아요. 손등에도 이렇게 보습 케어를 보시죠, 언니? 어, 이렇게 눈가 있죠, 눈가. 어, 이게 눈가. 이런 눈가, 여기 눈두덩이, 그 다음에 요 눈 밑에, 그 다음에 요 눈과 이 뼈, 눈, 코뼈 사이 여기, 그 다음에 요 코뼈. 여기는 어, 답이 없어요, 여러분. 여기는 피부과 가도 답이 없어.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집에서 홈케어 하셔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여기, 어, 여기다 크림을 덕지덕지 바르면 여기 눈에 들어가고 그럴 수 있으니까 다 발라놓은 다음에 약간 여기를 어떻게 하냐면 주름 사이사이 내가 집어넣어 준다 그런 느낌으로 살살 눌러주면서 마사지를 해주세요. 어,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어, 눌러주면서 살살, 여기도 여기도 요렇게 요 두 손가락으로 하라고 했죠. 여기도 요렇게, 여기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두 손가락으로 어, 눈썹을 이렇게 쓸어 올려서 어, 이마 쪽을 이렇게 쓸어 올리세요. 음. 어쩜 좋아. 다리미, 다리미처럼 그냥 쫙쫙 펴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펴줘. 불독사 생기지 않게 해야 돼요. 여기 이렇게 동그란 데를 잡아, 이렇게 잡아요. 잡아서 지그시 눌러. 그 다음에 올려. 눌러서 올려.
맨 얼굴에 세수하는 거니까 얘로 쓸게요. 오늘요. 이렇게, 이렇게 가루 형태로 되어 있고요. 대박이죠? 여러분들 사신 미스트. 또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프레쉬로 brightening 앰플. 그냥 한 펌프에서 세 펌프. 아, 어떡해. 어, 떨어졌어. 어떡해. 아까워. 화장하기 전에 꼼꼼히 발라주잖아요. 그러면 진짜 화장도 잘 먹고 하루 종일 화장이 유지가 될 뿐더러 또 화장 안에 있는 내 피부도 좀 지켜주기 때문에 이 미스트가 에센스하고 크림을 이렇게 boosting을 시켜줬기 때문에 지금 쫙 먹어 들어갔어요, 여러분. 느껴지시죠, 지금? 네. brightening 크림. 어. 이렇게. 그 목도 발라줘야 돼요. 또, 목도 많이. 어. 음. 일단은 쫙 펴줘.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저 바르면서 얼굴 하얘지는 거 못 느끼셨어요? 돌려보세요. 유튜브의 장점은 돌려볼 수 있다는 거잖아. 얼굴이 하얘졌어요. 그 작은 습관이 되게 무서운 거야. 손도 뿌려주세요.
촬영하는 거야?
아, 지금 촬영 안 해. 이슬을 맞는 느낌처럼. 음.